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
신발 똑바로 신어.
1층이다.
장난치지 마라.
차에서 신을 거야. 내 눈에도 선우야! 선우야! 선우야. 남자친구야. 왜냐면 남자친구는 재밌는 게 있으면 장난을 없거든.
손!
어딨지, 엄마?
인사해.
안녕하세요.
<laughs> 주사 맞으러 가자잉.
<laughs>
찬물 먹으면 안 된대.
그리고 아이스크림 창고잖아.
응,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되지.
따뜻한 아이스크림은?
없어, 그런 건.
어?
그런 건 없지.
좋은 아이스크림은?
녹은 아이스크림 먹어라, 그럼.
그리고 따뜻한 요구르트는?
그것도 예술이지. 따뜻한 요구르트 먹어. 데워 먹어. 엄마 데워줄게.
따뜻한 젤리는?
따뜻한 젤리 먹어. 젤리는 그냥 먹어도 돼. 안 차갑잖아.
맞아. <laughs> 지금 먹고 싶다.
저, 뜯어줄게.
고르는 거다.
맛없다. 엥? 뭐야, 너 입에서 방금 떨어진 거? 아, 더러.
젤리.
나 벌레 먹었어, 바퀴벌레.
응.
엄마도 안 먹어. 우와, 엄마도 바퀴벌레 먹어.
바퀴벌레 먹으면 안 돼.
먹어도 돼.
안 돼. 너 바퀴벌레 먹어 그러면. 좀 이따 잡아줄게.
아니야. 근데 우리가 먹었던 거는 녹은 바퀴벌레 아니야?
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.
그럼 젤리 바퀴벌레 모양이야. 젤리가 바퀴벌레 모양이야. 포도인데. 근데 바퀴벌레 모양. 바퀴벌레 올라간다.
빨리. <laughs> 김치. 뿌이.
<laughs>
신발 신어. 가자. 장 보러 가자. 계란 사러 가야 돼, 계란.
내가 찾아줄게.
그래, 그러니까 가자. 가서 예솔이가 찾아. 우유도 사야 되고. 왜?
우유?
어.
마트에서 말해.
가자.
마트에서 말해. 엄마 차 저기 있어.
아니야, 일로 와. 저희는 지금 식자재 마트를 가고 있어요. 달걀이랑 우유가 떨어졌는데 달걀이 식자재 마트에 사는 게 진짜 알이 크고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 식자재 마트를 가고 있어요. 달걀 어디 있어요, 소리? 달걀. 식자재 달걀 왕알. 아니, 아니, 아니야.
보고 살 거야?
너무 커서 이렇게 2단으로 돼 있어요. 엄청 커. 대왕란이랑
엄마 저기 메추리알.
메추리알 안 사.
메추리알 사.
이것도 엄청 크네. 가자. 우유, 우유.
우유, 우유 잠시만.
신발 왜 자꾸 벗겨져, 너?
아, 괜찮아.
커?
여기 있다.
우유. 한 개 들어.
무슨 우유?
그거. 들 수 있어, 예솔이?
그렇죠.
엄마 지금 이거 들고 있어서. 잠깐만. 서울 우유 살까? 맛있는 우유 살까? 서울 우유 살까?
응? 아우.
무거워?
어.
가자. <laughs>
우유 들면은 힘이 난다.
우유 들면 힘나. 가자. 출발. 저기 올려.
또 뭐?
가서 올려. 아니, 이제 됐어. 이것만 사면 돼.
응.
올려, 올려, 올려.
잘 두네 이제.
응?
엄마가 무겁다 야. 넘어지지 말고 잘 있으렴.
나?
아니. <laughs> 우유랑 달걀.
우유랑 달걀?
쏠리면 큰일 나. 다 깨진다. 엄마 차 난리 난다.
떨어진다 그러면 내가 잡고 있을까?
동생이 마라탕을 시켜놨는데 동생이 없다고 엄마한테 전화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바로 부모님 집 가가지고 동생이 오기 전에 마라탕을 먹을 거예요. 동생은 마라탕 시켜놓고 당근하러 갔대요. 그래서 동생 오기 전에 제가 후다다닥 다 먹어버리는 거죠.
안 돼. 저리 가라.
못생긴 예솔이와 함께,
아니.
예쁜 예솔이와 함께.
띵.
할미 할비집 도착.
달리기 시작해보자. 시작.
아니 엄마가 뜯지도 않고 안 먹었다 해가지고 나 달려왔거든.
13,000원 했죠.
엄마 다
아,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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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.
어? 거미야? 진짜 거미야?
아, 저거 거미야.
진짜?
거미 아니야?
거미 아닌데? 아 놀래라. 거미는 아니잖아. 모기네 모기.
아, 거미야.
모기야.
거미 아니야?
거미 어떻게 날아다녀? <laughs> 깜짝 놀랐네.
응.
왜?
응.
왜? 애기야? 너? <laughs> 사랑해. 사랑해, 김공주.
사랑해, 예공주.
응?
아까 봤던 거미다. 아까 봤던 거미.
거미 없어, 모기야.
거기 아니야, 거미야.
모기야.
빨리, 빨리, 빨리.
<laughs> 예솔아.
아!
예솔 이 자리 저기야.
어? 저기야. 우산이야, 이거?
우산 아니야, 그거.
뭔데?
밥 가리는 거.
예솔이 수저를 줘야지.
뭐라고? 지금 시끄럽게 하면 안 돼. 사람들이 자고 있어. 잘 준비하자 이제.
거실에서 자?
응.
알았어.